여러분, 자유를 외치는 대한민국을 지키고자 하는 청년의 목소리 듣기 좋으신가요? 또 한 분의 청년 연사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대 트루스포럼 회장 김은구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큰, 복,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울대 트루스포럼의 김은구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리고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여러분, 왜 태극기 들고 나오셨습니까? 예, 우리는 전쟁 중입니다. 그런데 이 전쟁, 좌우의 전쟁도 아니고 보수와 진보의 전쟁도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 싸우고 있는 전쟁, 진실과 거짓의 전쟁 아닙니까, 여러분? 예, 저는 이 시간에 그리고 또 매주마다 태극기 들고 나오시는 모든 분들은 진실의 편에서 한마음 한뜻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공화당 분들 많이 계신데요. 여기 계신 분들은 특별히 그 전쟁 중에서 특공대 같은 분들 같습니다. 힘내십시오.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거짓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저는 그것이 대한민국은 친일파가 미국에 빌붙어서 세운 부정한 나라다, 이 거짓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거짓말 누가 한 말인지 아십니까? 제일 먼저 누가 한 거짓말인지 아십니까? 북한이 했습니다. 북한이. 언제 했냐? 유엔이 한반도 전체에 총선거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소련이 반대했습니다. 그리고 김일성이 반대했습니다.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은 그러면 안 된다, 우리 남한만이라도 선거해야 된다, 이래서 유엔이 승인했고 우리가 남한의 단독 선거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니까 김일성이 한 말이 단선에 찬성하는 사람은 친일파다, 미국에 빌붙어서 대한민국 한반도를 반으로 나눈 것이다, 이렇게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참 안타깝게도 김구 선생님 같은 감상적인 민족주의자들이 그 주장에 동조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선배들은 이 거짓말에 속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육이오 전쟁 거치면서 그 공산당의 새빨간 거짓말, 그 무서운 모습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팔십 년대 운동권이 이 거짓말을 이용했습니다. 이 거짓말을 이용하고 대한민국을 부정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친일파가 미국에 빌붙어서 세운 부정한 나라다. 이 거짓말이 바로 전교조 그리고 지금 좌파가 가지고 있는 근본에 깔려있는 생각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거 바로 잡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여러분, 저는 믿습니다.
믿습니다.
진실과 거짓의 전쟁에서 진실이 반드시 승리할 것을 믿습니다.
교회 같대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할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교회 같대.
어떤 분들은 어떤 정치적인 계산을 하시고 어떤 분들은 청년들을 끌어모이기 위해서 어떤 계산들, 특별한 무엇인가 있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고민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할 것은 간단합니다. 우리는 진실, 그 진실을 고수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우리는 지금 우리가 지금 싸우고 있는 이 전쟁은 대한민국을 근본적으로 진실 가운데 바로 세우는 전쟁입니다. 우리는 이 기회를 단순히 정, 단순한 정치적인 기회로 이용하지 말고 대한민국을 근본부터 바로잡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싸움은 대한민국의 모든 거짓의 뿌리인 북한을, 북한의 정권을 무너뜨리고 북한 주민들을 해방하는 데까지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싸움을 싸우고 있는 동지들입니다. 저는 사무엘 울만의 청춘이라는 시를 좋아합니다. 여기 연세분이, 연세 많으신 분들도 많이 나와 계신데요. 여러분들, 청춘은 인생의 어떤 시점이 아닙니다. 마음의 상태입니다. 아무리 젊다고 하더라도 거짓에 침묵하고 진실을 외면하면 그것이 청춘이겠습니까, 여러분? 네, 맞습니다. 나이가 여든인 노인이라도 거짓에 침묵하지 않고 진실에, 진실에, 진실을 위해서 싸우며 고개를 들어서 희망이라는 파도를 탈 수 있는 한 우리는 모두가 청춘이라고 믿습니다. 네! 여러분, 대한민국의 회복과 북한의 해방이라는 그 뜻, 그 꿈을 가지고 영원히 청춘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여기 계신 분들은 함부로 아프셔서도 안 되고 함부로 돌아가셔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전쟁 중이기 때문입니다. 그날은 반드시 옵니다. 우리가 우리 손으로 휴전선 걷어내고 북한 땅으로 들어가는 날 반드시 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그날까지 꼭 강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